오늘 주시는 말씀 우리 출애굽기 30장 17절부터 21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시 우리 성막을 이루는 여러 성물의 말씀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속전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눴었고요. 자, 오늘 나눌 말씀은 이 놋으로 만든 물두멍에 대한 것입니다. 이 물두멍이라는 것은 놋으로 만든 일종의 커다란 세수대야로 추정이 되고요. 여기 뭐 세수대야 뭐 이런 말씀은 없지만 여기 이제 그 18절에 물두멍이라는 그 단어가 원어가 키오르로 되어 있는데, 키오르라는 뜻은 둥글다, 이렇게 뭐 도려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둥근 형태의 세수대야와 같은 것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기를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른 성물에 대한 것은 뭐 몇 규빗이다, 뭐 높이가 어떻다, 이 크기가 나오는데 무슨 이유인지 이 물두멍에 대해서는 크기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에 물을 담아서 물을 떠서 이 손과 발을 씻고 또 성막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화제도 드리게 하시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어떤 우리 이제 카톨릭 교회는 대부분 그렇고요. 우리 개신교회 중에서도 이제 어떤 교회를 가면 이 물두멍을 형상화한 교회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면서 이렇게 손을 씻고 예배에 참석하고 혹은 또 미사에 참석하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물두멍에 그것을 적용한 그러한 모습이 되겠지요.
그 당시에는 이 회막이 결국은 이제 사막 지역을 지나가는 그런 과정이었기 때문에 사막의 바람도 많이 날렸을 것이고, 항상 뭐 손과 발은 항상 지저분한 상태가 돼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갈 때 이 더러운 손과 발을 가지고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항상 씻어라, 깨끗이 씻어라. 그래서 이 물두멍에 대한 오늘 규례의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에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어떻게 성결해야 될지, 또 어떻게 성결을 유지해야 할지에 대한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8절을 보시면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아마 이렇게 둥근 형태이다 보니 평평한 이 땅에 놓을 수가 없었겠죠. 당연히 이제 받침에 대한 말씀도 있습니다. 받침 만들어서 이 물두멍을 올려놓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위치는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라. 그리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전체 회막, 이 울타리까지 다 포함한 회막을 생각해 보면 가장 그 회막들의 이제 휘장을 지나서 문을 지나서 들어가면 일반 백성들이 제물을 동물을 끌고 들어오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이제 놋제단이 보였을 것입니다. 놋제단이 보이고 그 놋제단을 지나면 그 성막 본체 앞에 바로 이 물두멍이 놓여 있는 것이지요. 성막 본체 앞에 이 또 성막에 들어가는 또 이 휘장문이 있었기 때문에 휘장문 바로 앞에 있지는 않았을 것 같고 약간 이 남동쪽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우리 나중에 이 솔로몬 성전의 것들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거기에 이제 큰 바다라고 하는 Molten Sea라고 하는 역시 놋으로 이렇게 만든 큰 바다가 있는데 물이 무려 66톤을 담아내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이 바다를 만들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바다가 위치한 자리가 어디냐? 바로 그 성소를 들어가는, 성전을 들어가는 동남쪽에 두라. 그러니까 성전을 바라봤을 때 동남쪽이니까 직사각형의 이 성막을 생각했을 때 약간 이렇게 남쪽에 위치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아마 이 물두멍도 그 위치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19절을 보면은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말씀하십니다.
네, 우리 손과 발을 씻는다 이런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막의 먼지, 이 바람에 지저분해지는 것을 씻는 것이고, 이러한 이 수족을 씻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에 나아가는 우리 신약 시대, 신약교회 성도들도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정성을 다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에 살면서 내가 의식하지 못한 채 나에게 날아온 세상의 먼지들, 그러한 죄의 많은 오염된 것들을 이제 씻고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 앞으로 나아가는 이 예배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게 제자들을 씻겨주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이제 절대로 주님 나를 씻길 수 없습니다 라고 이제 처음에 거부를 했죠. 그랬을 때 예수님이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 씻는다는 것, 여기는 이제 물로 씻는 것이지만 이게 이제 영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겠습니까? 나를 깨끗이 성결케 해주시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씻음받지 못하면 예수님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내가 너를 씻겨야 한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말해 뭐라 그랬어요? 아, 주님, 그럼 내 손만이 아니라 내 머리도 씻겨 주십시오. 막 이제 막 들이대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너희가 다 깨끗하지만 다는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가룟 유다도 이렇게 좀 찔릴 수 있도록 그런 말씀도 하셨죠. 그러니까 이 씻는다는 것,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씻는다는 것은 두 가지 차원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나의 손과 발만이 아니라 내 머리와 내 몸을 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겨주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이 구원의 관점에서의 씻음이 있는가 하면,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는 다시 그런 목욕을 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예수님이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세상에 살면서 나도 모르게 내게 날아와 앉아는 그런 세상의 먼지들, 오염된 부분들은 항상 예배 때마다 우리가 정기적으로 씻고 나아가는 이러한 예배의 정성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매일마다 이 새벽 시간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주일 동안 한 번도 기도하지 않고 주일날 예배 시간 나오면 얼마나 많은 먼지들이 쌓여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희들은 매일 새벽마다 나와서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계속 씻어가는 거죠. 예수님, 나를 씻겨주세요. 오늘도 정결케 해주시고 정결한 삶을 살게 해주시고 예배자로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러한 기도 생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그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20절을 보십시다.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야, 이 죽는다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씻고 들어가지 않으면 죽을 수 있다는 거죠. 깨끗이 씻어라. 그것은 그만큼 이 제사장의 직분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 손을 씻는 것은 번제단에서 화제를 드리기 전에도 씻었고, 또 이제 화제를 드리고 막 동물을 잡고 막 하다 보면 손에 피도 묻고 재도 묻고 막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것을 또 깨끗이 씻고 이제는 거룩한 성소에 들어가서 이렇게 등불도 만지고 기름도 만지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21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그래서 구약 제사가 지속되는 동안 이 아론과 그 자손인 제사장들은 반드시 이 손과 발을 씻는 이 규례를 지켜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을 이제는 우리가 그 제사를 드리진 않지만 이 영적인 의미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생명수로 매일매일 내 자신을 정결케 해야 한다. 이것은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짤막한 본문의 말씀인데요. 저는 이 물두멍을 생각하면서 세 가지 정도 한번 메시지, 우리 기도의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말씀하시면서 이 율법의 기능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다. 복음에 이룰 수 있도록 이제 인도하는 몽학선생처럼 우리를 그렇게 하는 것이 율법의 기능인데, 이 율법의 기능은 약속의 자손이 오시기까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에는 이제는 더 이상 구약의 율법이 우리를 올가맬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는 자유한 겁니다. 음식법에도 매이지 아니하고 여러 가지 정결 예식도 매이지 아니하고 여러 가지 절기도 우리는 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구약의 율법을 주셨을 때 하나님의 그 율법에 담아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저는 변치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좀 더디 걸릴지라도 한 절 한 절 보면서 이것이 우리 신약 시대의 어떤 의미일까, 이제 이런 말씀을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물두멍의 영적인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이 또 우리의 삶이 물과 성령으로 깨끗하게 씻음받는 것, 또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받고 우리가 거듭남을 이렇게 잘 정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몇 가지가 있는, 첫 번째는 이 물두멍을 만든 재료입니다. 오늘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다고 했는데 참 흥미로운 그 기록이 나와요. 나중에 이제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아주 그 장인이죠. 이 장인을 하나님이 성령 충만케 하셔서 이 성막을 성물들을 만들게 하시는데, 출애굽기 38장 8절을 보면 이 브살렐이 그 막 만들 때 무엇을 가지고 물두멍을 만들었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재밌죠? 여러 가지 놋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 굳이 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 아마 그 이제 제사를 돕는 이 또 여러 여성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여성들에게 가지고 있는 이 거울, 이 놋 거울, 놋 거울을 가지고 만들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유리가 없고 거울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내 자신의 얼굴을 비추는 것은 놋으로 만들었다고 하죠. 청동으로, 성동을 막 빡빡하게 이제 해서 얼굴이 비칠 수, 그것도 이제 희미하게 비쳤겠죠. 근데 그것도 그 당시 여성들에게는 굉장히 귀중한 귀중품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이었으면 여러분 출애굽할 때 말이에요, 막 정신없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거 챙겨 나온 거예요. <laughs> 그만큼 중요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소중한 여인들의 손거울, 이 놋거울을 가지고 물두멍을 만들었다. 크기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놋거울 몇 개를 모았는지는 모르지만 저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고 그 드려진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성소를 만드는 재료로 쓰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어제 생명의 속전 이야기하면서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러한 기쁨으로 드리는 헌신, 그리고 정말 우리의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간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물두멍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슨 성차별하는 것은 아니지만 <laughs> 남성들에게 무슨 이 받은 놋이 아니라 여성들에게 받은 놋을 가지고 이 참 소중한 성물을 만들었다는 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남자 여자를 만드실 때 이 어떤 종교성을 <laughs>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좀 이게 더 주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아현중앙교회도 보시면 이제 남성교회보다는 여성교회분들이 아주 열심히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교회가 그래요. 그렇다고 우리 뭐 남성분들이 뒤처지면 안 되죠. 더 열심을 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참 귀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 남성이면 남성, 여성이면 여성. 오늘 이 여성들의 소중한 손거울을 가지고 이 귀한 성물을 만들었다. 우리의 헌신을 하나님이 어떻게 얼마나 기쁘시게 받으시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 앞에 여러분의 귀한 것들을 드리시고 그 여러분의 헌신으로 아름다운 주의 공동체가 힘있게 세워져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언급하고 싶은 것은요, 오늘 본문에는 이제 뭐 이 성물을 어떻게 운반해라 뭐 이런 말씀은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은 뭐 번제단은 어떻게 옮겨라, 뭐 누가 옮겨라, 그리고 뭐 어깨에 매라, 뭐 어떻게 이제 싸라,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운반 방법이 나오는데 성경 어디에도 이 물두멍을 어떻게 옮겨라는 말씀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둥근 세숫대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뭐 채를 깰 수도 없었을 것이고 아마 뭐 이렇게 수레에 실어서 쌓아서 가지 않았을까 추정을 할 수는 있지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은 이 물두멍의 크기, 사이즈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큰 어떤 모양인지 우리는 모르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도 어떠한 영적인 의미가 있지 않는가. 그래서 아더 핑크라는 신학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물의 양에 대한 제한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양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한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은혜가 무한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손을 씻고 발을 씻고 목욕을 하고 이 정결을 정결케 되는 것, 이것은 한이 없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말씀 또 하나 이게 관련해서 할 수 있는 것, 이 운반하는 방식에 대한 말씀이 없다는 것도 그렇다는 것이죠. 이것도 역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제한이 없다라는 것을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물두멍의 크기도 안 나와 있고 물두멍의 운반 방식도 언급되지 않은 것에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죠. 자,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우리 물두멍에 관련돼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네, 자, 계속 누차 말하는 것처럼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의 성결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내 머리까지 씻겨주세요 라고 했을 때 아니다 아니다, 너는 이제 이미 목욕한 자이기 때문에 너는 이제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죠. 우리가 주일마다 일주일에 주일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이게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 반복되면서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될 수 있고, 이 습관이 빠지다 보면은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나와 앉아서 찬양 부르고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더 의지를 가지고 내가 주 앞에 나올 때마다 세상의 모든 먼지와 그 오염된 것들을 씻겨나가는 이 성결의 노력들을 우리가 계속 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것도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 안에 감격이 끓어오르고, 또 예수님을 생각할 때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씻겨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가 정말 나를 감격케 하는 이 감사와 감격이 항상 우리의 삶을 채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 주 앞에 기도하러 나아가실 때, 주의 임재 앞에 나아가실 때 손과 발을 잘 깨끗이 씻으시고 오늘 성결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신약교회 성도들의 이 성결, 이 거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요. 예수님께서 이 그릇의 비유를 드시면서 디모데후서 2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우리 사람들은 저 사람은 금그릇인가 은그릇인가, 나는 금그릇인가 청동그릇인가, 그 재료에 관심을 두지만 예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시고 쓰시기 원하시는 것은 깨끗한 그릇인 줄로 믿습니다. 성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다시 한번 주 앞에 깨끗하게 하시고, 주님, 주님의 보혈을 다시 한번 허락해 주셔서 나의 이 부분을 씻겨주세요. 나의 이 부분을 깨끗게 해주세요. 그래서 주 앞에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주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대의 거룩한 물두멍이 되셔서 깨끗하게 성결하게 살아가시고 또 이 세상에 많은 오염된 것들을 씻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